마우스 이거 활 쏘는 거 충전하면서도 이게 바꿀 수 있구나. 어, 튕겨진다.
활을 배웠어? 뭐지? 지금 응.
난 이거 이렇게 표창하는 거 오른쪽 누르면서 왼쪽 누르면 되더라. 때리면 그거야.
아, 그래?
전사 선생님 언제 와요?
들어가는 중. 게임 참여 중.
활도 튕겨준다 이거. <laughs>
뭐야? 뭐 들어가진다.
어, 나이스. 갑스데이. 때려봐, 이거 상자.
잠깐만.
아, 어.
폭발했어?
자, 들어가자.
자,
아, 어, 여기도 올라가는 게 있었네. 아, 그래요?
응? <laughs> 응?
응? 뭐야? 왜 안 올라왔어? 어? 전사보다 무거울 리가 없어. 여기 몬스터 나올 건가 보다.
땅 떠. 갖고 와.
나이스. 오, 나 죽을 뻔했어. 세상에. 우리 전사가 다해.
이거거든.
¡Oh! Mirad esas
이거거든.
그러게.
piedras brillantes.
이거거든.
Serán los ecos de una magia ancestral que persiste en estas ruinas.
요새 마법?
Veamos qué hace esta magia.
야, 됐다. 마법의 돌이라는데 이게 뭔 말이지? 어, 그래서 아, 문이 열렸네. 여기 문 열렸다.
뭐야? 뭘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
어, 큰일 날 뻔. 아, 아, 세상에.
<laughs>
죽는다고. 야. 아이, 그럼 도적이다.
뭐야.
왜 무슨 일이야?
어 그러네?
진짜네? 뭘
어 좋아.
돌리기? 어, 잠깐만. 아니, 나 위에 올라가는 거 있어.
아 치우면 안 되네. 어 그러게.
아! 오, 살았다. <laughs>
오케이.
항상 앞뒤를 주시해야 돼. 이건 세 명이 타면 될 것 같은데? 어, 선생님 죽으셨네. 어, 잠깐만, 잠깐만.
어.
하나는
빨리 가. 아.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지나가요.
아 왜 막고 있는 동안 가는 줄 알았어.
나이스. 여긴 뭐 없나? 아, 없다, 없다.
그러니까 저 못 갈 것 같아.
벽이네. 아,
아하. 얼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얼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얼려, 얼리라고?
이 바닥, 바닥.
아유, 놀래라, 잠깐만. 얼렸어.
된다. 그리고
대박.
여기에 상자를 하나 놔주시면 어 저거 뭐야?
위로 안 올라와?
아니 그 호기심이 많은 자가 죽었어.
줄이 안 잘려.
응. 응.
응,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아, 여기 줄 자르는 게 있네. 근데 이거 무슨 쇠사슬 있어서 줄을 끊었는데 안 움직여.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오. 깨진 거 맞아 이거?
나이스.
또 있어? 아.
아, 있네.
근데 밑에 건 이거 먹는 거 같고, 어, 돌 내려간다.
응?
Esa vieja a la que Amadeus le tenía tanto miedo me recuerda a alguien.
No fastidies.
Aunque no termino de acordarme de quién era.
Amadeus, ¿qué tal está Margaret?
그러게 들어간 걸 못 올리잖아.
Pues como siempre, los negocios van bien este año.
저건 안 돼.
아. 아.
<laughs>
어. 어 뭐야 어디가? 어? 어디가, 어디가?
아이고.
없어, 없어, 없어.
저거 공 얼렸어. 부셨어.
나이스.
아, 저 그냥 돌 굴러가면서 가면 되지 않아?
이렇게 해서 먹고
응, 응. 먹고.
다음.
아니지. 이거 녹색 박스, 자기 이거 돌 박스를, 아! 이제 이거 고의적인데, 이거 약간? 아니, 아니.
어떻게, 어떻게.
그 박스를 두 개 세우자고. 저쪽에다가.
아 그치. 그렇게 세워 놓으면은 갈 수 있겠다.
응.
어 그치, 그치. 두 개 같이 못 하나 이거?
<laughs> 순서대로 가야 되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점프.
헛. 헛.
나이스.
아마데우스가 강철 구체를 소환할 수 있대.
오, 강철 구체.
Q 마법사 Q로. 오 뭐야?
아, 여기 밑에 뭐 있어.
이 위에 뭐 있어.
이거 부셔야지. 형, 이거 부셔줘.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상자랑 구체랑 동시에 소환 가능한가?
이야, 됐다.
아.
됐어, 됐어.
오 이것도 된다.
그니까.
아.
아, 이렇게 해서 가라고. 됐어.
어. 휴. 들어가자.
어, 죽어, 죽어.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우정 파괴돼, 우정 파괴. <laughs>
이.
근데 그냥 싹 올려놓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 어.
응. 이렇게 점프를 못해, 라온이. 길게 점프, 그렇지.
쭉.
음.
음. 어.
알았어.
이거 가고 2 개 먹고.
아, 아, <laughs> <laughs>
아이고. 가라 도적. 원투 더.
아, 예. 어, 야, 나 죽을 뻔.
끽 끽. <laughs> 가자. 잠깐만. 이건 맞아. 이건 맞아.
저거, 아니, 근데 네모 박스도 소환 안 돼? 아, 진짜?
음. 밑에 있는 거?
이거 걸렸어.
아. 아니 잘 움직이고 있어. 어.
그니까. 자기, 저거 올리면 자기가 떨어지는데?
오.
음.
어?
어?
어 갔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와 여기서 시작이야? 아 잠 그 아니 그 그래.
뭐 얼려야 되는데? 되잖아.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방금 저렇게 떨어지는 거면은 아니 여기다가 상자 해 놓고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 않아? 여기다가 상자?
그냥?
어. 이렇게 되네.
<laughs> 어, 됐네, 됐네.
그거는 이제
<laughs>
저쪽에 뭐 있긴 한데?
그러니까 뭐가 있긴 한데. 아, 얼리면 안 돼, 자기야.
왜?
아, 근데 이거 연결 안 되면 여기가 닫혀갖고 아까 오빠가 그래갖고 죽었었어. 그냥 이거 다야.
어.
이게 뭐 없어.
아 뭐 다 아 뭐야 다 먹었으면 이제 다 가면 되잖아.
어, 없어. 근데 왜 화를 내세요? <laughs>
가자.